자, 그래서 백팔십팔, 백삼십팔 페이지 연습 문제를 풀도록 하겠다. 어, 그러면 백팔십오 번부터 할게요. 백팔십오 번부터. 자, 확률 변수 x가 취할 수 있는 값이 마이너스 일과 영과 일이다. 요 세 가지가 있다. 그럼 표를 우리가 그, 그렸을 때 어떻게 된다? x에 넣을 수 있는 값이 마이너스 일, 영, 일, 그리고 여기는 합. 이렇게 돼서 합은 일. 그래서 p, x는 x. 번거롭지만 표를 그려놓고 시작하시면 계산하기 훨씬 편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일 땐 얘는 사분의 일 이렇게 나오고요. 또 영일 때는 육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. 그럼 자동적으로 이제 여기 k 자리라고 써있는데 k가 구해지는 거죠. 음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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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, 그러니까 두 개 k 더해서 이렇게 해서 얘가 일이 돼야 되니까. 그지? 근데 통분을 좀 해야겠네요. 그럼 뭐 어떻게, 어떻게 할래? 넘기면 k는 일, 마이너스 사분의 일, 마이너스 육분의 일 이렇게 되는데, 음, 육과 사, 육, 사, 육, 십이, 십이가 되겠네. 십이가. 그지? 그러면 십이분의 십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해서 십이분의 칠 이 k 값이 되겠다 라는 것을 구할 수 있겠다. 자, 그래서 k를 구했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p x 제곱 마이너스 삼, 아니 이엑스네요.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를 구하시는 거죠. 그럼 이 식을 풀면 되겠다. 인수분해하니까 x 마이너스 삼, x 음, 플러스 일 음, 이렇게 되고 영보다 작다. 아직도 이거 헷갈리는 친구가 있는데 이렇게 됐을 경우에 어떻게 되지? 작다잖아. 그죠? 그러면 사이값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크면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일과 삼이야. 그러니까 얘를 영으로 만들어, 얘는 뭐야? 원래 함수에서 마이너스 일, 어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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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세하게 설명한다. 그치? 어. 그래서 이런 이런 함수 그래프에서 영보다 작다니까, 영보다 작은 범위니까 이 y값, 요 선이 자체가 요 이 x축을 중심으로 이게 이게 영이잖아. 이게 y는 영이라는 축이라고. 얘를 보다 아래쪽에 있는 범위니까 요 선이 그려지는 x값을 구하라는 거죠. 그래서 x값의 범위는, 나 이거 왜 자세히 설명하고 있니? <laughs> 네, 이렇게 된다. 그지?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 삼 사이 값이 된다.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니까 여기 해당되는 건 뭐야? 마이너스 일이 포함돼야 안 돼요? 안 된다. 그죠? 마이너스 일은 포함 안 되는 거예요. 얘는 포함되지 않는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 구하는 거는 영과 일, 해당되는 영과 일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확률값은 p, x는 영, or p, x는 일 이렇게 되면 되고, or은 뭐라고? or은 플러스 로 계산한다. 이렇게 생각한다고 했죠? 네. 그래서 얘는 육분의 일 더하기 아까 k 값이 몇이었죠? 십이분의 칠이었죠? 십이분의 칠 이렇게 되니까 십이분의 얘 두 배 십이 이렇게 곱해주면 되잖아. 그죠? 그래서 구 약분해 줄 수 있겠네요. 사분의 삼 이렇게 나오네요. 음, 그래서 사분의 삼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요 확률값의 답이다. 그죠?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.